당뇨 예방에 좋은 음식 열 가지. 당뇨병은 현대인들 사이에서 매우 흔한 질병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갖추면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당뇨 예방에 좋은 음식 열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살구. 살구에는 당도가 높지 않지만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당뇨 예방에 좋은 과일입니다. 이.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항산화 작용이 강해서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삼. 당근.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사. 마늘. 마늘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 시금치. 시금치는 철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당뇨 예방에 좋은 식품입니다. 육. 옥수수. 옥수수에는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 견과류. 살코기 대신 견과류를 먹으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도 좋습니다. 팔. 오리고기. 오리고기는 적은 양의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구. 흑임자. 흑임자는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십. 참기름. 참기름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위의 식품들을 적절히 섭취하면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당뇨가 이미 발병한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법을 찾아야 합니다.